어, 초보분들 특히 잘 생각하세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와인딩, 코너링 탈 때 빨리 간다고 절대 잘 타는 거 아닙니다. 아닙니다. 빨리 간다고 절대 타는 거 아니에요. 내 기량껏 즐겁게 안전하게 자기 만족을 채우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교댕입니다. 네, 오늘은 어, 오늘 날씨가 좀 많이 따뜻하더라고요. 마지막 나, 날씨가 한 십오 도까지 올라간 것 같은데, 어, 오늘 시동을 좀 걸어보고, 한동안 한 일주일 동안 안 탔거든요. 그래서 시동 걸리나 한번 시동 걸어봤고, 기름이 없어가지고 기름 좀 채워놓고 이제 장기간 보관 들어가려고 합니다. 한 두 달, 두 달, 세 달 보관하겠죠. 어, 배터리도 이제 빼야 되고, 빼기 전, 동계 잠들어가기 전에 기름을 가득 채우려고 합니다. 기름을 가득 채워놔야 그 탱크통 안에 수분이 안 차거든요. 네. 그래서 기름도 가득 채울 겸 오늘 한번 동네 근교발이 나왔습니다. 아, 씨, 바이크에 앉아서 탈 때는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이때가 제일 행복해. <laughs> 여러분들 그러신가요? 여러분들도 바이크 탈 때가 제일 행복하신가요? 네. 네. 행복한 것보다 난 즐기고 재밌는 것 같아. 삶의 재미를 더 불어주는 게 오토바이지 않을까. 아, 겨울철에도 이제 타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정말 조심히 타시고요. 네. 어제 제가 곰곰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겨울철에 바이크 잘 타는 사람이 누굴까? 어, 물론 첫 번째가 안전하게 타시는 분들이 제일 잘 타는 거겠죠. 그래 하지만 제가 어저께 곰곰이 생각해 본 게, 음, 진짜 바이크 잘 타는 사람들은 따로 있습니다. 아, 이건 여러분도 공감하실 거예요. 음, 저는 배달 라이더 하시는 분들이 아, 진짜 오토바이는 제일 잘 타지 않을까. 그분들은 뭐 사계절은 사계절 다 타지만 특히 혹한기 겨울에는 어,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춥거나, 아, 그럴 때마다 오토바이를 매일 생업으로 인해 타시잖아요.
어, 그런 거 보면, 어, 제가 왜 그분들이 잘 탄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냐면, 그분들은 이 시시각각 이 도로에 대응을 할 줄 알고요. 아마 우리들보다는 반응이 빠를 겁니다. 그리고 노면도 잘 읽으실 거고, 어, 이 사고 대처하는 방법도 아마 좀 탁월하실 겁니다. 순간순간. 예. 그리고 겨울철에 또 몸이 굳잖아요. 몸이 굳는데도 그렇게 배달을, 배달 일을 하시다 보면, 아, 아무래도 오토바이 그, 그 센스 감각이라고 하죠. 그게 남들보다 뛰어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 이유는 저도 어렸을 때 해봤습니다. 예, 어렸을 때 제가 십 대 때 그 한겨울에 가스 배달을 했어요. 가스 배달. 아마 제 나이대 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때 브이에프에 그 가스통이 사십 킬로그램거든요. 그 가스 용량 채워져 있는 게. 그거를 브이에프티 짐칸에다가 여섯 개씩 싣고 다녔어요, 저는. 그때 통당 천삼백 원을 줬거든요. 하나라도 더 배달하려고 그때. 아, 근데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그 추운 날, 눈 오는 날, 땅도 얼은 날, 와, 그렇게 제가 오토바이 탄 거 생각해보면, 와, 그때는 어떻게 탔을까. 와, 대단합니다. 그때, 저 그때 아무래도 그 당시 때 제가 오토바이 탔을 때 감각이 많이 남들보다 좀 뛰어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그때 그 정말 힘들어요. 한, 한겨울에 그 가스통을 뭐 하나도 힘들 텐데 여섯 개씩 싣고 그 통당 천삼백 원 주는 배달 한, 그때 그 당시 때 천삼백 원 줬거든요. 그때 진짜 많이 넘어지기도 하고 다치기도 하고 그 순간순간 대응하는 그 순발력들이 아마 거기서 나오지 않았을까. 네. 아, 그거 안 해본 사람은 모릅니다. 정말 그게 <laughs> 와, 그때 진짜 내가 어떻게 했는지 아, 생각해보면, 아, 아무래도 내가 그때 바이크를 탔던 감각이 지금 늦게나마 오토바이 입문하고 나서 이렇게 타는 게 감각이 있지 않은 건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가끔씩 이렇게 혼자 드라이빙 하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예. 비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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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라.
동네 근처에 빈티지 그 옷 사는 데가 있거든요.
잊지 마시고
네. 거기 가서 옷 좀 보려고 합니다. 음, 올해는 옷 산 게 없어가지고 한번 가서 보고 옷을 사보려고 합니다. 아, 진짜 이, 이 바람을 맞으면서 이 바이크를 탈 때, 아, 그만큼 재밌는 게 없는데. 아, 근데 저는 이 듀크 팔구공 알은, 어, 정말 만족, 만족합니다. 어, 재밌어요. 음, 출력도 좋고, 코너링도 좋고, 윌리도 잘 되고, 바이크도 가볍고, 재밌습니다. 제가 여지껏 탔던 바이크들 중에 이게 베스트, 그 다음에 이 위가 엑스알 구백, 그리고 삼 위가 닌자 육알. 네. 근데 저는 오히려 우리나라 사정 도로상, 어, 저는 그래도 리터보다 미들이 맞지, 더 재밌지 않나 그런가 싶어요. 리터는 너무 출력도 세고, 네. 물론 엄청 뭐 쏘는 사람들은 뭐 리터가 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쏘는 건 별로 안 좋아해서, 네. 그냥 쏘는 건 재미가 없어요. 네. 우후, 무섭다. 아, 이런 추운 날은 <laughs> 못 느꼈어. 네, 천천히 타야 돼. 우후, 후후, 눕지 마라, 눕지 마라, 무섭다.
아, 하야부사도 멋있어. 아, 이 빵이, 어우. <coughs> 근데 저는 저런 게 안 어울리더라고요. 예. 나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 근데 남들이 타는 거 보면 멋있어. 아, 이게 그런 게 있잖아. 남의 똥이 더 좋아 보인다고. <laughs> 아니야, 네가 더 좋아. <laughs> 어, 겨울철에는 급스타트, 아, 급출발, 급브레이크는 하지 말아야 된다. 어, 초보자분들 꼭 이거 숙지하세요. 겨울철에는 스타트도 천천히, 브레이크도 지그시 천천히 잡아주세요. 멀리 잡아야 될 거야. 미리 잡아야 되는 거예요. 미리. 내가 백 미터에서 쓸 거면 미리 한 백 미터 전부터 천천히 잡고 가세요. 그리고 초보자분들이 그 좀 어떤 거에 사고를 많이 나냐면, 제 생각에는 어, 숄더 체크를 정말 해주셔야 돼요. 뭐 교차로 지나간다거나 무슨 어디 교차로가 아니더라도 골목이 있는 상황에서는 어, 서행주행을 하셔야 돼요. 근데서 무분별하게 그냥 갔다가 갑자기 팍 튀어나오면 아, 대처할 수가 없어요. 대처한다도 이미 늦었어, 그때는. 그래서 뭐 전방에 뭐 어디 뭐가 튀어나올 게 있다, 뭐 또 여러 대비를, 대응을 뭐 미리 계산하고 움직이셔야 됩니다. 그게 사고 안 나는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사고율을 줄이는 거죠. 근데 초보분들이 그런 거 몰라. 앞만 보고 가니까 이 누가 옆에서 튀어나왔을 때 그때 이제 깜짝 놀라고 이제 넘어지는 경우도 많고, 브레이크 잡아서. 다 제, 제 이야기입니다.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clears throat> 근데 그게 넘어지고 나서 저는 이제 깨달았잖아요. 예, 그러면 안 돼. 아예 안 넘어지고 깨닫는 게 최고예요. 예. 그래서 이 오토바이 그 타신 분들 얘기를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귀담아 들으셔야 돼요. 다 그분들도 다 한 번쯤 넘어지고 다치고 다 경험에서 나온 거예요. 경험에서. 그러니까 다치지 않고 타는 게 최고죠. 네.
저는 바이크 타고 제일 크게 다쳐본 게 어렸을 때 그 가스 배달할 때 어, 오른쪽 손목이 부러졌어요. 네. 그거 외에는 뭐 큰 사고는 없었고, 그리고 자질구레하게 자빠지고 뭐 그런 타박상 있고 그런 건 있었는데 큰 사고는 없었어요. 근데 어, 제가 생각해보면 십 대 때 못 모르고 좀 초보죠. 그때는 초보일 때니까 아, 죽을 고비도 몇 번 있었어요. 정말 난 운이 좋았던 거지 정말 죽을 고비 있었습니다. 아니면 반병신 됐거나. 그만큼 오토바이가 위험한 겁니다. 어우, 여기 라이더 카페, 여기 뭐야? 라이더 드림? 라이더 드림? 여기가 거기에요. 그 뭐야, 어디더라? 아, 아, 그 라이더 교육까지 해주는데 이름이 뭐더라? 아, 아, 뭐였더라? 생각이 안 나지? 아, 보면 알겠죠. 지나가다 있거든요. 어, 레인조, 레인조 아카데미. 레인조 아카데미. <clears throat> 아, 예, 예. 아, 저희 동호회에 그 아카데미 교육 받은 형님이 계세요. 근데 돈을 뭐 수백 썼다고 하던데 얼마 정확히 모르겠는데 돈을 많이 쓰셨나 봐요. 근데 형님이 이제 바이크 이제 hang-off나 여러 가지 코너링 좀 와인딩을 좋아하세요. 그래서 그걸 돈 주고 배웠다고 하는데, 어, 근데 저는 그러니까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어, 이게 몇백만 원짜리 교육이라고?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같이 바이크 타시는 동료분들도 잘 만나야 돼요. 그게 어떻게 보면 복이에요. 뭐 자기가 코너링, 와인딩 이런 거를 어, 정말 좋은 사람한테, 잘 타는 사람한테, 제가 전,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잘 타고 싶으면 바이크 잘 타시는 분이랑 어울려야 돼요. 그게 베스트예요. 하지만 오토바이만 잘 탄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인성도 좋아야 되고 사람 성격도 좋아야 되고 나랑 맞-, 또 무엇보다도 나랑 코드가 맞아야 되고 뭐 그런 게 좀 어우러져서 잘 만났을 때는 어, 정말 배울 게 많이 있을 겁니다. 예. 같이 탐, 탐으로써 그냥 자연스럽게 나도 늘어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와인딩을 잘 타려면, 어, 저는 그 이론도 정말 중요하고 코너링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이해를 많이 하시면 돼요. 그리고 특히 무게 이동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거기 그 중에 핵심은 무게 이동인 것 같아요. 제가 제 생각으로는. 그리고 뭐 와인딩을 뭐 잘 탄다는 게, 예, 저는 빨리 간다고 잘 탄다 생각 안 합니다. 그냥 내가 재밌어 하고 즐거워하면, 그리고 안전하게 타면 그게 베스트예요. 그래서 제가 기량껏 타라고 하는 게 그거예요. 자기가 기량껏 만족하고 욕심이 강하면 사고가 납니다. 네. 그래서 같이 타는 사람들 보면, 어, 자기 기량껏 열심히 재밌게 타시는 분들 있어요. 즐거워해. 그리고 본인이 타면서. 근데 이제 남들 빨리 간다고 욕심이 좀 많은 사람들, 저 같은 사람들. <laughs> 아, 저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저, 저는 좀 욕심이 있어가지고 이왕 하는 거, 씨, 끝장을 보자, 이거, 이런 스타일이라. 근데 오토바이 타는 거에서 그런 건 절대 좋은 게 아닙니다. 저도 제가 알아요. 그래서 저도 항상 생각하는 게, 아씨, 이러다 진짜 한번 크게 사고 나겠는데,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러면서도 자제 누르고 누르고 타는 거예요. 근데 제가 제일 좋은 게, 아니, 제가 제일 생각하는 좋은 사람은 자기 기량껏 타면서 즐거워하고 재밌게 타시는 분들, 아, 그분들이 정말 잘 타는 겁니다. 어, 초보분들 특히 잘 생각하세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와인딩, 코너링 탈 때 빨리 간다고 절대 잘 타는 거 아닙니다. 아닙니다. 빨리 간다고 절대 타는 거 아니에요. 내 기량껏 즐겁게 안전하게 자기 만족을 채우시면 됩니다. 오버하면 큰일 납니다. 예. 그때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거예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바이크를 재밌게 타려고 하는 거니까. 어, 잘 타고 싶으시면 이제 잘 타는 사람들이랑 잘 어울리세요. 네. 그 좋은 사람들이랑.
뭐 바이크 동호회 까시는 분들 많이 있잖아요. 뭐 동호회 뭐 이러, 이렇다 저렇다. 근데요, 어디 가든 다 똑같아요. 좋은 사람이 있어요, 나쁜 사람도 있어요. 네? 그 동호회만, 바이크 동호회만 뭐 국한돼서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어디든 다 똑같습니다. 어? 이 바지 이쁜데? 어, 까모, 이거 핑크 이쁜데? 네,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가끔씩 와서 레어템을 얻어갑니다. 레어템. <laughs>
달려볼까? 아, 아. 오늘은 기분 좋은 날. 따스한 햇빛 아래 반짝이는 내 바이크, 산과 들강 위로 퍼지는 리듬과 바이브, 엔진 소리에 심장을 맞춰 뛰는 거야. 스로틀 당기면 세상이 열려. 달리는 순간 모든 게 자유로워지고 근심 걱정도 바람 속에 사라져.
옷 구경하다가, 아, 오, 오늘은 레어템이 없네요. 네, 그래가지고, 어, 구경만 하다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저희 garage, 저희 garage에 놀러 갑니다. 어, garage에 저희 미쉐린 타이어 캐릭터 닮으신 분 오늘 나와서 일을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가서 뭐 치킨 한 마리 뜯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아, 그래도 오늘 날씨가 좋아서 어, 바이크 타기 좋았는데. 네, 어. 미쉐린 타이어 보러 가자. 지금이 두 시 십오 분이니까 한 세 시까지만 수다 떨다 가야 되겠다. 더 추워지기 전에. 아유, 추운 게 너무 싫습니다. 저런 종이들도 조심해야 돼, 바닥에. 음, 저거 발은 밟은 상태에서 브레이크 다 밟잖아요? 그대로 밀려나갑니다. 뭐야, 못 보던 오토바이들이 또 있네? 이야, 씨, 뭐야, 오토바이 또 몇 대 가져온 거야? 완전 오토바이 부자네, 이 양반. 아닌가?
높이 플라이 하늘 높이 돋는 기분에 라이드 가슴이
우와, 몇 대야, 몇 대. 얘도 알쓰리, 이건 뭐 삼십 주년 알쓰리인가? 이야, 이 양반. 응. 이분입니다, 이분. 미쉐린 타이어. <laughs> 우드 뭐 이렇게 많아졌어?
가볍게 날아가는
어? 네 대 더 있다고?
걱정은 바람에 날려버리고 웃음은 스트리트 위에 쉬어.
이야.
나를 막던 생각들도 피해 가위바위보.
어, 뭐라 뭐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세상이 나를 맞이하는 거야.
놀러 와서 짜장면 얻어먹고 갑니다. <laughs> 여기 형님이 사주셨습니다. <laughs>